받으면 갚으려고 해요. 사람은 본능적이에요. 받으면 갚으려고 하는 건 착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본능적으로 누군가에게 뭔가 받으면 주려는 주려고 해요. 그렇다고 밑도 끝도 없이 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자, 또 하나, 질문 받으면 답하려고 해요. 그래서 질문하는 습관을 들인 사람들은 주도권을 갖는 거예요. 대화를 할 때 있는 자와 가난한 자가 주도권이 바뀌는 게 아니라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바뀌는 게 아니라 질문하는 자가 그 주도권을 갖는 거예요. 대통령을 앉혀놓고 면담을 해도 내가 먼저 질문하면 주도권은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훈련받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질문 누가 해요? 선생님이 하죠. 그래서 질문 받으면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얘기할 때 질문하는 화법으로 그들을 대하거나 리드하면 돼요. 질문하면서 계속하면 자기가 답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설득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줄창 1시간 대화하는데 58분을 내리 내리 칭찬을 하더라도 그들에게는 하나도 설득되지 않아요. 질문하면서 그들에게 너의 앞으로 미래의 비전은 뭐야? 어떤 삶을 살고 싶어? 어떤 화장품 계속 질문하면서 그들에게 얘기하게 해서 스스로 설득을 계속 얘기하면 여러분은 아무 말도 안 했어. 질문만 했어. 그랬더니 혹시 너는 뭐하니? 나 내 이름 하는데 나 그거 좀 했으면 그렇게 나온다는 거니까요. 여러분이 그런 그건 심리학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뭐예요? 요구하면 들어줘요. 여러분이 가장 부족한 게 뭔지 아세요? 요구하지 않아요. 요구하지 않아요. 요구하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요구하지 않아요. 그 요구하지 않은 원인을 볼까요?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구 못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 요구하면 뭐 한다는 마음을 갖고 있다고요? 옳지 못하다. 버릇없다고. 신뢰하는 것 같다. 요구해요. 가끔 보면 요구. 다 여러분 요구할 자격이 있어요. 여러분 주변 사람, 여러분 가족, 여러분 친구, 여러분 옆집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들 요구를 들어준 적이 있잖아요. 쉽게 많이. 요구하셔야 돼요. 그들에게. 당당하게. 내 비즈니스를 하는데 내 비즈니스에 관심을 가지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내가